경피적 혈관 성형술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환자가 시행받을 시술에 대한 정보를 애니메이션을 통해 알기 쉽게 제공함으로써 동의서 작성을 위한 의료진의 설명 과정을 보조하고 환자 본인이나 보호자가 자주적 의사에 따라 시술 여부를 결정하는 것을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시술의 목적 및 효과. 심장에서 대동맥으로 흘러나간 혈액은 동맥을 통해 전신의 신체 조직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말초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말초혈관 질환이 발생하면 해당 동맥으로부터 혈액을 공급받는 장기와 조직에 통증이나 기능장애가 발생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에는 해당 조직이 괴사되는 상황이 초래될 수도 있습니다. 경피적 혈관 성형술이란 동맥을 통해 카테터라고 하는 가늘고 긴 도관을 삽입하고 조영제를 주사하면서 X선 투시 영상을 촬영하여 말초동맥의 내부가 좁아지거나 막혀있는지 여부를 확인한 다음 풍선이 장착된 도관을 삽입하여 동맥이 좁아진 부위를 확장시키고 필요한 경우에는 혈관이 다시 좁아지지 않도록 특수하게 설계된 금속 그물망, 영어로는 스텐트를 삽입하는 등의 치료적 시술입니다. 한편 경피적 혈관 성형술은 모든 환자에 대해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석회화가 너무 심한 혈관이나 완전히 꽉 막혀서 안내용 철선이 통과할 수 없는 혈관, 심하게 굴곡된 혈관 등에 대해서는 시술이 곤란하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경피적 혈관 성형술은 수술에 비해 환자의 고통이나 부담이 적고 합병증의 위험도 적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 우선적인 치료 방법으로 선택되고 있습니다. 시술 과정 및 방법, 시술 부위 및 추정 소요 시간, 시술 전 준비 사항. 일반적으로 시술에 앞서 6시간에서 8시간 이상의 금식이 필요하지만 구체적인 금식 시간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달라지므로 의료진의 안내에 따르시기 바랍니다. 복용 중인 약물이 있거나 약물 부작용의 과거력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아스피린이나 항응고제 등은 시술로 인한 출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의료진과 복용 중단 및 재투약 여부를 상의해야 합니다. 시술 과정. 일반적으로 시술은 사타구니 부위의 대퇴동맥을 통해 이루어지는데 환자에 따라서는 요골동맥 등 다른 부위의 혈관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막힌 혈관을 한쪽 방향에서 개통시키지 못하는 경우에는 말초 부위의 혈관을 통해 역방향으로 접근하여 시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시술 부위가 결정되면 해당 부위를 소독하고 소독포를 덮은 다음 국소마취를 시행합니다. 의료진은 주사바늘로 동맥을 천자하고 안내용 철선과 혈관초를 삽입한 다음 철선을 따라 도관을 삽입합니다. 이어서 도관을 통해 조영제를 주입하여 방사선 투시 영상을 촬영하는데, 조영제는 X선을 통과시키지 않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말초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힌 부위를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료진들은 혈관의 전체적인 상태와 경로 등을 평가하여 어떠한 치료 방법을 적용할지 결정합니다. 만약 환자에 대한 치료 방침이 경피적 혈관 성형술로 결정되면 의료진은 좁아진 혈관 내부로 가이드 와이어라고 하는 안내용 철선을 통과시키고 풍선이 달린 도관을 삽입한 다음 풍선을 부풀려서 좁아진 말초동맥을 확장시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혈관벽의 죽상 경화반을 제거하는 죽종 절제술이나 혈관 속의 혈전을 제거하는 혈전 제거술을 시행할 수 있으며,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스텐트를 설치하여 넓혀진 말초동맥이 다시 좁아지지 않도록 지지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통해 시술을 마친 후에는 혈관 내부로 조영제를 주입하여 혈관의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한 다음 도관과 혈관초를 제거하고 천자 부위를 압박하여 시술을 마무리합니다. 추정 소요 시간. 시술에 소요되는 시간은 1시간에서 2시간 정도이며 준비에 걸리는 시간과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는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발현 가능한 합병증의 내용, 정도 및 대처 방법. 대부분의 시술은 특별한 문제 없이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다음과 같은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혈관 천자 부위 합병증. 대퇴동맥을 천자한 부위에 통증이나 감염, 멍이나 혈종이 발생할 수 있으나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호전됩니다. 드물지만 환자에 따라서는 천자 부위의 출혈로 가성 동맥류를 형성하거나 후복강 출혈이 발생할 수 있고, 반대로 천자 부위의 협착, 폐쇄 등이 발생할 수 있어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대량 출혈, 수혈. 본 시술로 인해 수혈을 필요로 할 정도의 대량 출혈이 발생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수혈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감염성 질환의 전파나 수혈 관련 부작용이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혈관 손상, 혈관 폐쇄, 색전증.
시술 과정에서 동맥벽이 손상되면서 혈관이 파열되거나 혈전에 의해 혈관이 폐쇄될 수 있으며 시술 부위에서 혈전이나 죽상 경화반 등이 떨어져 나가면서 다른 부위의 혈관을 막게 되는 색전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물지만 시술에 사용하는 철선이나 풍선, 스텐트 등의 일부가 끊어지면서 혈관 내에 남겨질 수 있는데 환자에 따라서는 수술을 통한 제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시술 실패, 재협착. 80에서 90% 정도의 환자에서는 성공적으로 시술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혈관의 심한 굴곡이나 협착, 석회화 등으로 인해 시술 부위까지 안내용 철선이나 도관이 접근하지 못하거나 합병증 발생 또는 시술 중 환자의 상태 악화 등으로 인해 계획된 시술을 시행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영제 관련 합병증. 일부 환자에서는 조영제에 대한 과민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몸이나 얼굴이 화끈거리는 느낌이나 재채기, 콧물, 두드러기 등 비교적 가벼운 증상이 나타나지만 매우 드물게는 호흡곤란이나 쇼크 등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간혹 신장 기능이 좋지 않은 환자의 경우에는 조영제에 의해 신장 기능이 악화될 수도 있지만 시술에 앞서 혈액 검사를 통해 신장 기능을 사전에 확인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작용이 실제로 발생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심장 합병증. 막혀있던 하지혈관이 성공적으로 다시 개통되면 심장이 혈류를 보내야 하는 부담이 커지면서 심장의 기능이 나쁜 환자의 경우에는 심부전 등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사전에 심장 기능을 평가해야 합니다. 시술 관련 주의사항. 대퇴동맥을 천자한 부위에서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시술 부위를 모래주머니로 압박하면서 다리를 굽히지 말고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침대에 누워 있어야 합니다. 지혈기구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침상 안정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기타 사항. 시술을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방법. 말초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힌 상태가 지속되면 해당 혈관으로부터 혈액을 공급받는 조직에 통증이나 기능장애가 나타나고 심할 경우 해당 부위가 괴사되어 절단해야 하는 상황도 초래될 수 있습니다. 경피적 혈관 성형술을 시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정맥혈관이나 인조혈관을 이용하여 막힌 부위를 우회시키는 우회로 수술이나 혈관에 쌓인 혈전이나 죽종을 수술로 직접 제거하는 혈전 제거술, 죽종 제거술 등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은 경피적 혈관 성형술에 비해 환자의 부담이 크고 수술 합병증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의료진들은 환자의 상태와 치료 방법의 장단점을 종합하여 최선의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경피적 혈관 성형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